반갑습니다. 오늘은 맵을 만들어 봤는데요. 여러분 스팀 게임 중에 점프킹이라는 게임 아시나요? 운터님이 생방송에서 가끔 하시는 게임인데 점프를 저장하고 그 저장한 점프로 맵을 올라가는 그런 게임인데요. 그거를 제가 마인크래프트에 만들어 봤습니다. 맵은 저기 위에 구름 끝까지 있고요. 먼저 이렇게 들어오시면 앞으로 가서 이렇게 설명이 나올 거예요. 점프킹 설명, 빠른 행동키 G키를 눌러서 각종 설정을 할 수 있습니다. 항상 쓰는 그 dialog요. 각종 설정을 할 수 있습니다. 점프 최대값이 증가할수록 한 번에 차는 점프 충전량도 증가합니다. 점프 최대값은 지금은 설정 안 할 거고 이 맵에서는 무조건 20으로 쓰고 있어요. 저희가 할 거는 플레이어로 설정이랑 게이지 표시만 할 거예요. 게이지 표시하고 여기 밑에 빨간색으로 보이시죠? 이게 Shift를 누르면은 차올라고 Shift를 떼면은 이렇게 점프가 되는 방식이에요. 다음으로 낙하 데미지는 3칸부터 입습니다. 그리고 넉백이 있으니 떨어지면 밀려납니다. 원래 플레이어는 4칸에서 떨어지면은 낙뎀을 입었죠. 하지만 이거는 좀 어렵게 3칸이라도 떨어지면 낙뎀을 입게 했거든요. 그리고 이렇게 떨어지면 여기에 떨어졌지만 데미지를 받아서 넉백이 된 모습을 볼 수가 있죠. 다음으로 하얀색 색유리는 밟으면 느린 낙하 효과를 3초 동안 얻습니다. 이게 저 위쪽에 있는 구름을 표현하려고 한 건데요. 네, 이거는 올라가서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꿀블럭은 난이도 조절용으로 낙뎀을 받은 후 넉백을 줄여줍니다. 꿀블럭 자체가 좀 끈적끈적하잖아요. 그래서 낙뎀을 받더라도 이 넉백을 별로 덜 받더라고요. 그래서 난이도가 좀 어려운 부분에 몇 개 넣어놨어요. 여기 하나 보이시죠? 자, 그러면 설명 끝났고 맵을 시작하도록 하죠. 타이머 표시하고 타이머를 켜고 올라가시면 돼요. 제가 이거를 테스트로 한 4판 정도 해봤거든요. 평균적으로 20분이 넘게 걸려요. 마지막으로 했던 건 30분 걸렸거든요. 이렇게 점프를 저장해서 올라가 주시면 돼요. 여기는 한 이 정도로. 낙뎀 받겠다. 이렇게 낙뎀 받고 튕겨나는 거를 떨어지지 않는 게 중요해요. 떨어지면 이거 올라오는 거 한참 걸리거든요, 이거. 일단 근데 여기 광물 스테이지는 좀 쉬워. 여기 위쪽에 이 풀 올라갔을 때가 좀 어렵거든요. 지금은 진짜 그냥 컨트롤을 익히는 정도. 네, 이제부터 슬슬 어려워질 거예요. 그리고 제가 만든 기믹 중에 하나인데요. 이거를 shift를 누르면은 점프가 되잖아요. 하지만 shift를 누르고 이 안으로 들어가면은 shift를 떼도 유지가 되거든요. 그래서 여기서는 이렇게 앞으로 달려가면서 그냥 가기만 하면은 이렇게 자동으로 넘어와줘요. 이 맵에서는 제가 이 기믹을 한 번밖에 안 썼는데 여러분들이 만약에 맵을 새로 만들고 싶다 그러시면 이거를 쓰시면 될 것 같아요. 점프 저장 기능으로 말이죠. 이렇게 한 칸짜리는 작게 이렇게 가주시면 되고 여기 최대로. 여기가 좀 많이 어렵거든요. 제가 이걸 계산을 잘해가지고 정확히 16칸을 채워주셔야 갈 수 있어요. 저 밑에 게이지가 보이시죠? 저게 20칸인데 16칸을 채워야 돼요. 자, 됐다. 낙뎀 받았어. 한 칸짜리들은 낙뎀 받으면 진짜 무조건 떨어진다고 봐야 되거든요. 자, 다시.
됐다. 오케이, 정확하죠. 만약에 이거를 하시다가 진짜 고인물이 됐다 그러면은 이 게이지를 끄고 해보세요. 저는 게이지 끄고 못할 것 같아요. 예, 개발자인데, 아이고, 제가 개발자인데 이거 게이지 끄고 절대 못하거든요 이거. 만약에 게이지 끄고 진짜 깨시는 분이 있다 그럼 제가 상 드리겠습니다. 자, 여기서 이렇게 최대로 해서 이거는 살짝, 이것도 살짝, 이거는 더 살짝. 자, 여기가 이제 다음 기믹인데요. 이렇게 보시면은 일자로 되어 있죠. 일자로 된 길을 올라가는 건데 한 이 정도 해서 이렇게 옆으로 가주시는 게 중요해요. 좋아요. 아, 이제 구름이 도착했네요. 구름으로 도착하면 이제 살짝 점프력이 증가하거든요. 아무래도 이 느린 낙하가 항상 붙기 때문에 점프를 해도 천천히 떨어지죠. 그래도 제가 이거 테스트를 이제가 한 5번째거든요. 5번째 정도 하니까 이제 별로 안 떨어지긴 하네요. 그래도 원트는 좀 힘들다. 자, 딱 걸어와주고 이제 벚꽃지대네요. 여기는 여기로 가는 게 아니라 여기로 가는 거예요. 자, 저기는 꿀블럭이니까 쉽게 가죠. 여기까지 왔다면은 이제 또 새로운 기믹이거든요. 점프 게이지를 채우고 거의 한 이쯤에서 뗀 다음에 저기로 가는 거거든요. 됐다. 자, 그리고 여기까지 왔다면은 마지막으로 여기로 가서 클리어 하시면 돼요. 5분 59초 깨셨다면은 알아서 내려가세요. 오늘은 이렇게 점프킹을 마인크래프트에서 해봤는데요. 생각보다 많이 어려워요. 이게 제가 하니까 저는 이거를 엄청 많이 했거든요, 진짜로. 그러니까 잘해 보이는 거지 여러분들이 하실 때는 진짜 40분이 걸리실 수도 있어요. 그럼 오늘 영상 여기까지고요. 다음 영상에서 봅시다. 아, 이거 켜져 있네. 자, 이거 궁금하실 수도 있는데 최대값으로 한 다음에 점프 뛰면은 이거 한 방에 가지거든요. <laughs> 오케이, 10초 컷.